어, 어, 깜짝. 야, 너 잠깐만. 너 지금 얼굴 치면 어떻게 거기서 미쳤어 정말. 응? 예고를 하고 날라와, 예고를. <laughs> 깜짝이야 진짜. 자꾸 왜 울어? 왜 울었어? 갑자기? 뭐 하는 거야 진짜. 어! 자꾸 왜 심통나시오? 자꾸 미친 듯이 뛰어댕기네. 뿡아, 걱정돼 봤구만. 얼른 말려봐, 쟤 좀 말려봐. 뿡아, 자꾸 미쳤어. 얼른 말려봐. 아유. 오. 카메라로 잡을 수가 없어. 아니, 얼마나 빠르면 카메라로 잡을 수가 없어. 샤꾸야, 아무거나 막 그러지 마, 막 그러지 마. 응? 좀 생각을 하고 행동해, 샤꾸. 너무 즉흥적이야, 너는. 고양이, 샤꾸 고양이, 고양이, 샤꾸 고양이. 어휴. <laughs> 또 때려, 또 때려. 자, 이제 주무세요. 호자, 낮잠 자.
<laughs> 네가 내려와 놓고 살구 따라서. <laughs> 장난치고 싶구만. 야야야, 애기 아프다, 애기 아프다. 지금 무게 아프대잖아. 자꾸. <laughs> 루디 또 표정. 루디꿍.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
혼나셔? 자꾸야, 숨었어? 어, 어, 깜짝. 야, 너 잠깐만. 너 지금 얼굴 치면 어떻게 거기서 미쳤어 정말. 응? 예고를 하고 날라와. 예고를. 깜짝이야 진짜. 엄마, 깜, 어, 어. 자꾸 너 엄마한테 분풀이해. 어? 오빠한테 혼나고 너 엄마가 만만해. <laughs> 어? 내가 말하고도 웃겨. 너 혼나 진짜. 어? 더 혼나. 가 빨리 루디한테 가서 혼나. 더 혼나 그냥. 어?
뉴뉴뉴뉴뉴.